잠깐.
자, 본장은 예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함께 하심이 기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목전에 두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권면의 말씀을 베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애쓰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이제 그러한 이야기가 연결되어 있고, 예수께서 받으실 영광과 그로 인해 받게 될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언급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잠시 후면 제자들이 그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곳으로 가게 될 것이라고 또한 예언의 말씀을 이제 하시는 이제 그러한 대목이 나옵니다. 아, 오늘 저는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새 계명 이런 말씀으로 제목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음. 구약 성경에는 정말 오만 가지의 많은 율법이 있었죠. 그거를 이제 간추리면 삼백육십오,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개가 예, 구약의 그 주요한 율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다 외우겠습니까? 물론 이제 외우자고 들면 뭐 외울 수야 있겠죠, 그렇죠? 기를 쓰고 하면 우리 예전에 어렸을 때 그때 국민학교 시절에 국민교육헌장 우리 다 외웠지 않습니까? 우리는 민족 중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뭐 이런 거, 아, 뭐 그거 그거 외우듯이 아 정말 힘들었어요. 음, 뭐 여름 성경학교 때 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예, 삼십 분 만에 외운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외울 수 있죠. 그러나 <laughs> 외우는 게 능사가 아니고 또 또 못 외울 수도 있는 거죠. 그게 문제는 그게 너무 복잡하니까 그걸 압축한 것이 십 계명 아니겠습니까? 그 십 계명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 간의 관계, 그 다음에 여섯 가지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뭐 이런 걸 해갖고 했다. 이게 십 계명이에요. 열 개로 줄여서 열 개. 그런데 십 계명도 많다. 그래서 두 가지로 줄인 게 뭐예요? 결국 신약성경에 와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람을 사랑하라. 그게 새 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그걸 이제 줄이면 또 그거겠죠. 그 새 계명은 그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게 새 계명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랑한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사랑하면 흔히 뭐 남녀 간의 에로스적 사랑이든 아니면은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아가페적 사랑이든 아니면 무슨 지식에 관한 필, 필리아에 대한 뭐 사랑이든 뭐 기타 등등 다른 여러 가지 의미의 사랑을 말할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차원의 오늘 문제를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이 무엇일까? 네? 새 계명에서 말하는, 저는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그런 새 계명이라는 차원에서의 사랑은 어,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점점 세상이 인터넷이 발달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통신이 발전하다 보니 어, 뭐 일본뿐만 아니라 저 멀리 남아메리카에서 지진 난 것도 뭐 하루가 아니고 이제 실시간으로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뭐 좋은 일은 좋은 일들대로, 나쁘거나 참 엄청난 일은 엄청난 일들대로 우리가 실시간으로 보게 되는 이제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참 사람 잘 안 변해요. 특별히 한국 사람들에게만 있는 고, 고유한 그러한 정서도 있을 뿐더러 보편적으로 어느 나라 사람들 갖고 있는 그런 것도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어, 어떤 그 아주 선험적인, 선험이라는 것은 경험하기 전에, 예, 경험하기도 전에, 한마디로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무엇을 어떤 일을 체험하기도 전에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견, 선험적인 것들이 있죠. 그리고 아, 거기에 대한 어떤 편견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이런 거죠. 아, 어느 나라 사람은 지저분해. 그러면 우리가 떠오르는 나라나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외국 사람들은 뭔가 지저분해, 더러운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대체로 그런 어떤 선험적인 편견일 확률이 있습니다. 물론 제삼 세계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많이 살고 그런 소위 우리보다 경제 수준이 떨어지는 나라가 아무래도 이 위생이나 이런 차원의 문제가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그런 것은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것까지도 부정하는 거는 어, 그거는 옳지 않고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한국에 와서 사는 사람들이 우리하고 엇비슷한 환경에서 사는데 뭐 안 씻고 뭐 습관 때문에 그럴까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움막살이 같은, 움막 같은 데서 살던 사람이 아 정말 따뜻한 물 줄줄 나오고 그런 데 가서 샤워 안 하고 목욕 안 할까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 백에 하나도 없습니다. 건강하고 멀쩡한 사람은 다 매일매일 샤워하게 돼 있습니다. 왜요? 아니 뭐 틀기만 하면 뜨거운 물이 줄줄 나오는데 거기서 누가 샤워하고 목욕 안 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깨끗하면 상쾌하고 기분도 좋아지고 건강해지는데 누가 그리 안 하겠습니까? 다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뭐냐? 사람이 가진 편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종적인, 민족적인, 종교적인, 정치적인, 뭐 기타 등등. 그런 선입견을 가지면 그거, 그, 그, 사람, 그 사람이나 상대야 그 문화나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이, 이렇게 잘 이해를 못한다는 거죠. 저는 외국 음식을 경험하는 걸 좋아합니다. 한 번도 못, 못 먹어본 나라 음식 뭐 이런 거 먹어보는 거 참 좋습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는 비위에 잘 맞지 않는 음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똠양꿍 같은 거 말이죠. 근데 그것도 먹다 보면 아, 이게 이런 맛이 있어서 먹는구나 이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외국 사람이나 혹은 한국 사람이라도 아주 진한 홍어나 아주 냄새 많이 나는 청국장을 한번 먹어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냄새가 그게 정상적인 냄새입니까 사실? 그게 말이 발효지, 발효라는 거는 인간한테 이로우니까 발효라고 부르는 거지만 부패와 발효의 차이는 인간에게 이롭기 때문에 뭐 한마디로 상하 저기 음식이 우리 배에 들어가도 이게 배탈이 안 나니까 그런 거지, 웬만한 사람은 그 냄새가 어, 향기로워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그런 것처럼 다른 나라에게도 그렇게 냄새나 향신료가 강한 음식이 있을 수 있고 마치 그런 거죠. 제가 참 좋아하는 신학자, 이십 세기의 신학자 한 명을 꼽으라 하면 그거는 뭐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칼바르트라는 신학자를 언급할 겁니다. 근데 이 칼바르트라는 신학자가 한국에 소개될 때 그의 사진이 이렇게 그 파이프 담배를 물고 있는 사진이 우리나라에 처음 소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막 이 보수적인 분들이 야, 그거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독일 사람들은 뭐 맥주를 음식처럼 물처럼 마시는 민족이잖아요. 프랑스가 뭐 와인을 그렇듯이. 그러니까 그 모습에 저거에서 아, 이 사람은 자유주의 신학자에 낙인시켰고 한국에서 일부 쪽에서는 굉장히 칭찬받거나 <laughs> 존경을 받지 못하는 일이 발생했었습니다. 예, 그러한 것이 선입견이었죠. 근데 알고 보면 그는 보수적인, 복음적인 그런 라인에 서 있는 신학자였거든요. 이게 우리하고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그것만으로 그를 이렇게 매도한 거죠. 아, 이 사람은 자유주의! 이렇게 그런 겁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가 뭔가 사랑이라고 말하는 건 예를 들면 우리가 슈바이처처럼 어, 꼭 생을 살아야 그것이 진정한 사랑을 가진 사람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뭔가 세상에 일어, 벌어지는 일들을 조금은 따뜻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시선, 그런 거 아닐까요? 뭔가 욕할 것이 하나가 생기면 덧글을 달면서 야이 죽일 놈아 어쩌고야 뭐 이래가면서, 물론 그렇게 욕을 먹어 마땅한 사람도 있지만 그럴 때는 잠시 접어두고 뭔가 좀 저 사람은 자기가 한 일에 비해서 너무 많은 욕을 먹는다 하면 따뜻한 시선으로 위로를 보내고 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싫어하는 연예인이지만 유승준 같은 사람도 뭐 욕 먹을 일 했죠. 당연히 욕 먹을 만한 일이에요. 근데 그거 정말 영구 이게 한국을 못 밟을 만한 일인가는 여러분 그거는 법적으로도 그렇고 사실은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그거는 옳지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아무도 그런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예요. 그건 옳지 않은 일입니다. 그건 형평성에도 어긋나고요. 괘씸죄 적용된 겁니다. 물론 그가 받았던 사랑에 비한다면 그런 마음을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에요. 그러나 다른 사람과 형평성에서 어긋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뭔가 일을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처리하려고 하기보단 감정적이에요. 그래서 그거보다 더 죽을 죄를 진 사람도 아, 쟤는 원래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그런 일을 저질러서 하고 용서를 받기도 해요. 그거보다 더한 일도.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보다 더 작은 일인데 몇 년이 지나도 연예계 못 나오는 그런 연예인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합리적이지 않고 정의적이다. 정의롭다는 말이 아니에요. 감정에 따라서 행동을 한다. 이런 일들이 많은 거죠. 여러분, 저는 지금 새 계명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뭘까? 새 계명이 뭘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살았을 때도 그 팔레스틴, 즉 지금의 이스라엘 땅이 로마 제국의 땅이었어요. 그 말은 그 땅에서 쓰이는 언어가 처음은 로마어일 거고 그 지역에서 쓰던 말이 아람어니까 아람어일 거고 또 옛날에 쓰던 말이었던 히브리어도 좀 쓰였을 거고 애굽 사람도 가까워서 많이 다녔으니까 이집트어도 썼을 거고 기타 등등 헬라어도 뭐 당연히 많이 쓰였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팔레스틴이라는 나라가 작지만 굉장히 그 주변에 강성한 문화나 나라들이 이렇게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땅을 이어져서 여러분 그 땅을 어, 지나가지 않고서는 사실 아랍, 아, 저, 저 아시아에서 유럽을 갈 수가 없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지금? 얼마 전에 일본이 스텔스기를 갖다가 개발을 해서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이 네 나라만 스텔스기를 전 세계에서 개발을 했는데 그 네 나라가 세계 사 강 아닙니까 사실은? 그 나라가 어디에 있어요? 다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나라예요. 세계 사 강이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일이 돼도 정말 쉽지 않은 나라예요. 근데 통일이 안 됐으니 얼마 전부터 또 핵실험, 제오 차 핵실험을 한다 만다 그러고 있으니 얼마나 이 나라가 정말 참 쉽지 않은 나라겠어요. 그 세계 사 강은 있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나라일수록 우리는 영국이나 네덜란드나 스페인의 그런 역사적 교훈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건 뭐겠어요? 그 나라들이 큰 나라들이 아니에요. 한마디로 영토가 적고 국민도 많지 않은 나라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들이 세계를 제패했던 역사가 있었고 또 우리가 거기서 배울 점은 뭔가 관용과 포용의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역사를 보세요. 로마 제국이, 바빌론 제국이, 몽골 제국이 그런 대제국들을 이루었던 까닭이 무엇인가요? 다 관용과 포용의 정책이었어요. 종교가 무엇이든 문화가 무엇이든 그, 그걸 인정을 해주는 문화들이 있었던 나라들이 대제국을 이루었어요. 너는 이래서 안 되고 넌 저래서 안 되고 잘라내기 시작한 문화나 나라나 민족은 대제국을 건설할 수 없었어요. 그걸 우리는 역사에서 보고 배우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비록 자, 작은 영토를 갖고 있는 나라이지만 그러나 지금의 세상은 단지 물리적인 영토나 인구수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들의 문화적인 영토 혹은 정치적인 이러한 영토는 얼마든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뭔가 다른 나라 사람들과 다른 나라 문화들과 나와 다른 문화의 체계에 대해서 관용하고 이해하고 하려 한다면 정말 우리가 그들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겁니다. 한 오엠에프 선교사가 선교비를 들고서 역으로 가던 중에 강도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강도들이 흩어지더니 곧 도망쳐 버렸습니다. 근데 나중에 어느 곳에서 집회를 하다가 어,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바로 그 강도 속에 있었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 사건을 얘기하면서 아니 왜 그때 우리들을 공격하지 않고 돈을 빼앗지 않고 그냥 가버렸습니까? 그랬더니 그 강도가 선교사를 죽이고 돈을 빼앗아가고 하려고 했는데 그때 당신 앞에 군사들이 당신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랬는데 그 똑같은 시간에 그 선교사의 기도 후원 그룹이 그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모여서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의 숫자만큼의 숫자의 같은 숫자의 병사들이 그를 보이는 환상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 환상을 믿느냐? 뭐, 뭐 믿거나 말거나 할 수 있는 이야기죠. 그러나 여러분, 아, 그 강도가 괜히 도망가겠어요? 자기 눈에 그게 뵀으니까 도망을 갔겠죠. 물론 신비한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신비한 일들이 왜 일어나지 말란 법이 있겠어요? 어쨌든 강도들은 자기가 돈을 뺏을 수도 있는데 그냥 가버렸으니 뭐 그 말은 그 말대로 믿어야 되겠죠. 여러분, 그 이야기의 이야기가 뭡니까? 우리는 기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 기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저 중언부언 우리들의 육신의 입으로 나불나불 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 듣자마자 콜! 들어주신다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간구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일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제목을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가까이 두고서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문제일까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세족식을 했다는 얘기죠. 발을 씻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노예, 종이 하는 일입니다. 그걸 예수님이 하셨다는 이야기죠. 그럼 예수님이 왜 그 일을 하셨겠어요? 종이나 할 일을 너희들이 서로 섬기는 종이 되라, 이런 얘기죠. 그런데 우리는 종이 되기보다 뭔가 힘을 가지면, 돈을 가지면, 권력을 가지면, 명예를 가지면 그거부터 이제 그냥 우리는 휘두르고 싶어하는 게 사람의 마음이죠. 누구나 다 그래요. 물론 때에 따라서 좀 그게 덜한 사람이 있고 좀 더 점잖게, 좀 더 겸손하게 그러는 사람은 있지만, 그러나 다 내가 좀 힘이 있으면 한번 휘둘러보고 내가 힘이 있는데 이게 콱 그러고 싶지 않은 사람이란 것은 세상에 없어요. 다 우리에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면 그걸 한번 꼬장 부려보고 싶고 뭔가 우리가 한번 칼부림 내고 보고 싶고 내가 이런 사람이야 뭐 이러는 거니까요. 그럼 여러분, 겸손한 정치인 보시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겸손한 대통령 보셨어요? 아, 참 보기 힘든 것 같아요. 뭐 미국에는 에브라, 에이브람 링컨이 그랬다는데 한국에서 제가 겸손한 대통령이야 그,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만큼 한국적인 사회가 그만큼 권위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가 세 번이나 거, 거부할 거라는 거, 또 아, 유다가 배반할 거라는 거, 지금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 이 새 계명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의 그런 숨은 뜻, 그런 행간의 내용이 뭘까요, 여러분? 이거 아니겠어요? 야, 베드로야, 너 네가 지금은 네가 수제자라고 말하는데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거야. 내가 잡혀가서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데. 야, 유다야, 너는 나를 부인하고 나를 팔아먹을 거야.
그러면서 세족식을 해주신 거예요. 야, 내가 이렇게 발을 닦아주니까 너희들 나한테 잘해야 된다. 나를 잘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널리 전파해라. 지금 이런 차원이 아니고 예수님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베드로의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고 가룟 유다는 나를 팔아먹을 그, 그 제자놈들을 발을 씻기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우리가 발을 씻는다는 건, 즉 다른 사람들을 섬긴다는 건 나를 배신하고 나를 팔아먹고 나를 부인하고 한마디로 나, 나를 배반할 그 놈들도 내가 세족, 발을 씻기는 섬김을 다 해야 된다는 거죠. 왜? 예수님이 그러셨으니까. 쉽지 않은 일이죠. 저도 잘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야 한다 하고 가르치시는 거죠. 새 계명은 그런 겁니다. 사랑이란 그런 겁니다. 나를 팔아먹을 놈 발을 씻겨주는 겁니다. 나를 배반할 놈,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놈, 그 놈의 발을 씻겨주는 겁니다. 그걸 모르면서 하는 거는 의미가 덜하겠죠. 근데 이미 알고 있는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신 겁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시다. 오늘날의 시대는 다양화되고 다원화된 세상입니다. 그래서 뭐 어느 교회 이름은 다양성 속에서 일치를 찾는다고 다일교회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다양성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다양함 속에 우리가 살면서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의 문화와 다른 나라의 것들을 너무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고 터부시하고 하는 것은 아주 그릇된 행동입니다. 관용하고 포용하고 할 때만이 거대한 나라를 이루었듯 거대한 사람, 거대한 교회, 거대한 민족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한국 교회가, 한국 민족이, 그리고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 사람과 다른 나라 문화나 다른 나라 모든 것들을 좀 더 포용하고 관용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더 폭넓은 도량을 가져서 이 나라가 더 위대한 나라, 더 커다란 나라, 한국 교회가 더 위대한 일을 해나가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늘 신념을 갖고 있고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자기를 배신할 것을 아시면서도 자기를 세 번이나 부인할, 자기를 팔아먹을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사랑합니다. 나를 팔아먹을 놈, 나를 배신할 놈, 이, 이 사람들의 발을 씻기실 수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가 나를 배신할 것 같고 나를 배반할 것 같아도 서로의 발을 씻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예수님과 같이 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저희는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런 본을 보이셨으니 저희들을 도우사 예수님처럼 발을 씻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나를 핍박하고 나를 억누르고 나를 배신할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지만 그러나 우리가 가져야 될 정신은 바로 그것임을 가르쳐 주셨사오니 새 계명 서로 사랑하는 그 모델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